one hundred days Quiet Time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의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수나귀 열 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열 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포인트 해설. 요셉은 유다로부터 아버지 야곱에 관한 호소를 듣고 그 정을 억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을 제외한 모두를 물린 후 큰 소리로 울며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물으며 자신이 요셉임을 밝혔습니다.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받았던 특별한 사랑을 어찌 잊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형제들을 가까이 오게 한 후 앞으로 오 년 더 지속될 흉년에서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형제들보다 먼저 애굽에 보내셨다 말하며 안심시킨 후 속히 아버지께 올라가서 가족과 소유를 다 이끌고 내려와서 고센 땅에 머물도록 당부하였습니다.
요셉은 그 후 베냐민과 서로 목을 안고 울고 다른 형제들과도 입맞추며 안고 우니 그제서야 형제들은 요셉과 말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가 그 소식을 듣고 요셉에게 아버지와 가족들을 이끌고 올 것을 명하고 좋은 땅을 줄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요셉은 바로의 명한 대로 수레를 주었고 또 많은 재물과 곡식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가는 길에 형제들이 다투지 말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으나 옛날 요셉을 팔 때에 대해 논쟁하거나 다투지 말 것을 경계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나쁜 선택과 결정은 이후에도 또 다른 나쁜 행동을 가져옵니다. 야곱은 아들들로부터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된 것과 요셉이 아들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을 듣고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요셉이 살아있어 죽기 전에 볼 수 있다는 사실이 야곱에게는 가장 큰 만족이 되었습니다. 적용합니다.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이 살아있음과 형제들이 두려워 떨며 근심과 한탄에 있을 상황이 주어진 것은 형제들의 없어지지 아니한 죄를 확실하게 드러내 놓은 것입니다. 아버지를 속일 순 있었어도 스스로 잊으려 했어도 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요셉은 이러한 형제들의 죄를 자신의 품성과 지혜, 의로 덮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뜻으로 용서하고 형제들을 품었습니다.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은 긍휼과 자비 그리고 용서와 이해와 받아들이는 모든 것을 자신의 기준이 아닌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행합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사회가 바른 긍휼과 자비로 치유되게 하옵소서. 공동체가 사랑으로 모든 이를 품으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의 손길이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나라와 사회와 세대를 위해 중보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루 긍휼과 자비와 용서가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